자, 7대7 동점, 서브 정지석입니다. 날카롭게
아, 좋아요.
속공 밀었는데 살렸어요.
자, 또 수비됐습니다.
최용성 높게 들었는데 붙어옵니다. 자, 일단 잘 막아냈습니다. 이민규 어디로?
자, 득점이에요.
이강원! 8대7로 앞섭니다.
네.
자, 오늘 확실히 지난 경기에 비해서 우리 선수들의 이 수비에 대한 몸놀림이 상당히 가벼워졌습니다.
자, 이민규 선수 지금 8점 상황까지 3개의 페인트성 수비를 잡아낸 모습이었는데요.
예.
자, 이강원 선수도 지금 대각선으로 지금 잘 돌려 때렸어요.
타점이 있지만은 안 그런 볼은 타점이 없는데 우리가 블로킹을 괜히 들어줄 필요가 없잖아. 요만큼 올라가도 딱 집어넣어야 바운드가 나온다니까. 이거
기상 해설위원의 이야기를 지금 김호철 감독이 똑같은 이야기를 해줬거든요.
좋아, 좋아. 지금 좀 좋아.
자, 타점이 높은 우리 선수들의 블로킹 위로 때리는 부분은 솔직히 줘야 돼요.
좋아, 저럴 때는 뛰어다니는 수비하고 연결 연결하고.
예.
그렇지만은 정확한 타이밍으로 인해서 리바운드 플레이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적절한 타이밍으로 잡아내기가 더 쉽다는 겁니다.
자, 22회 대한민국, 27회 체코인데요. 아, 역대 상대 전적은 16전 4승 12패, 우리가 열세긴 합니다. 아, 그러나 이번 월드리그 장충 시리즈 우리가 승리를 또 거뒀던 기억이 있고요.
그렇죠.
지금도 1세트 8대7 한 점 차긴 합니다만 우리 선수들의 몸놀림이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
네, 자, 오늘 첫 세트지만 아직 움직임이나 선수들이 집중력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높은 그런 모습이거든요.
예,
자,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에서 김호철 감독은 이 블로킹에 조금 더 신경을 쓸 것을 선수들에게 주문을 했고요.
네.
앞서 정지석 좋은 서브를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. 높게 뛰어났습니다. 밀어넣기 밋밋했죠.
자, 다시 잡았어요.
이민규 점프토스 왼쪽 강타!
자, 나갔어요. 나갔어요.
아, 벗어나는군요.
네.